형, 제가 옛날에 여자친구가 김포 살았을 때 보고 싶어서 쏘카를 해서 간 적이 있었어요.
진짜.
근데 이제 그때 당시 탔던 게 트레일블레이저였는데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그런 걸 타봤는데 신세계더라고요. 저한테는 나름.
오.
왜냐면 이 헤드업이 있다 없으면은 불편해서 못 쓰는데 없다 있으니까 너무 신기하고 좋았는데 그 감동이 오늘 이 차에 있는 것 같아요. 헤드업이 있더라고요.
헤더.
네.
<laughs> 오픈 괜찮네.
<laughs>
<laughs> 얘가 준수야, 일단 수입 20km 이상 나오는 연비를 보여준단 말이야. SUV.
네.
근데 가격이 와, 진짜 오늘은 여러분들 그냥 역대급 가격으로 갖고 왔으니까 이런 차는 진짜 거의 잘 안 나와요. 잠깐 보여주시면 여기 신차가 E클래스 이런 게 금방 나와, 준수야. 얘가 얼마인 줄 알아?
얼마예요?
8,700.
8,700이요? 신차가 그 정도 하지 않아요?
이게 거의 신차더라고. 막 600km 탔나? 벤츠 예쁘게 나와가지고. 오늘 준비한 차는 얘의 13분의 1 가격? 15, 8,700. 그 정도, 그 정도. 아, 중고차는 이런 게 중고차지. 푸조 보여드리겠습니다. 계시죠? 자, 여러분들 요즘 뭐 2008 많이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서 갖고 왔습니다. 3008 버전이고요. 공인연비가 무려 준수야 21.
21.2인가 3인가 그래요.
와, 그러면은 그냥 뭐 기름을 아예 그냥 안 먹는다는 소리네, 그지?
그냥 지나가다가 주유소 보이면은 게이지가 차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주유소 가라고 경고등 들어오잖아. 그래도 한 일주일 더 타는 거야. <laughs> 그치?
<laughs>
그래서 기름이 그냥 안 먹는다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사실 저도 요즘에는 사실 매일 지하에서 촬영하고 이제 사람을 많이 안 만나요, 제가 요즘. 왜냐면은 이제 뭐 사무실 운영도 해야 돼서 외부 활동을 많이 안 하는데 최근에 이제 외부 활동 했더니 다들 주변에서 지인들이 야, 너무 경기가 어렵다 요즘. 고물가에다가 경기 너무 어렵다. 뭐 음식점 뭐 다 비싸. 그래서 아, 느꼈지. 그래, 지금은 또 우리가 또 좀 가성비로 또 요번 주에 좀 찍어야겠다 좀 생각이 들어가지고요. 푸조 3008 갖고 왔는데 무려 여러분들 500만 원대 준비했습니다. 프로필 보여드리면 자, 14년 8월 등록이고요. 15년식. 연식도 좋아. 주행거리가 11만 7천. 오, 주행거리도 좋은데? 자, 누유 없고 사고 이력에는 교환 두 곳이에요. 휀다랑 도어 두 곳 교환됐고요. 차량은 3008에 1.6 액티브 등급을 갖고 있습니다. 금액 550.
아니, 최소한 700, 800은 해야 되잖아.
20008이랑 가격이 차이가 별로 없는데요?
그러니까 얘가 새 차가 얼마냐면 새 차가 3,990, 거의 4천만 원대.
아, 비싸네.
자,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뭐 여러분들 푸조라고 하는 모델은 유튜브 좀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건데 2008 모델은 꽤 많이 올라올 거예요. 근데 업그레이드, 실내 공간하고 사이즈가 좀 업그레이드 됐는데 얘는 이름이 3008이고 금액이 550이에요. 와, 지금 550으로 연비 좋은 차 살 수 있는 차, 사실 나는 생각나는 차는 SUV로는 잘 생각이 안 나거든. 550에 15년식이면, 그치?
네.
유일할 것 같아. 대항마가 여러분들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활용도도 굉장히 좋고요. 단순 뭐 교환은 두 곳밖에 안 올라가져 있고 누유 없고 깔끔한 3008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헤드램프도 예, 디자인 괜찮은데? 그리고 상태도 좋고, 그지?
뽀얗네요.
아래 안개등도 있고, 예, 그리고 컬러가 약간 남색, 약간 파란색 들어가는, 그지? 약간 남색, 약간 파란색, 요 정도. 근데 되게 부담스럽지 않고 컬러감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자, 앞쪽에 휠 타이어는 잔유량 한 40, 50% 정도 이렇게 남아 있고요. 이렇게 위쪽으로 보게 되면 문루프가 또 있죠. 예, 그리고 실내가 확실히 2008보다는 좀 더 넓어요. 그래서 실내 잠깐 보여드리면, 뭐 조수석 제가 안 타는데, 공간적인 부분도 여유 있게 좀 잘 빠져 있고요. 무엇보다도 이런 문루프, 예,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햇빛 가리개가 들어가네.
오, 고급차인데요?
오, 그지? 아니 500만 원대 이런 차가 어딨냐고, 그지? 예, 컵홀더 있고 뒤쪽 시트 상태, 예, 깔끔합니다. 아주 깔끔하고요. 뒤쪽에도 개방감, 어우, 아주 시원하게, 예, 올라가져 있고. 자, 뒤쪽도 타이어 괜찮아요. 40, 50% 정도 남았기 때문에요. 당분간 타이어 교환 안 하셔도, 예, 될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뒤쪽으로 넘어오게 되면 사실 뭐 푸조가 디자인을 뭐 이렇게 좀 약간 독특해. 얘는 막 뭐 푸조 디자인 여러분들 너무 예쁘죠? 이러면 좀 댓글로 야, 너 약 먹었냐? 이럴 수도 있어요. 그냥 별로는 또 아니야. 그래서 그냥 저는 제가 봤을 때 본인만의 이 푸조 브랜드만의 약간 아이덴티티가 딱 있는 디자인 같아요. 본인이 색깔이 확 또렷하잖아. 그리고 트렁크도 오, 요거 X5 이렇게 열리잖아. 상하단. 여기서 이제 앉아서 치맥 먹고, 그지? 한강 가서 어? 반캠핑이라고 하잖아. 반캠핑.
글램핑.
아, 글램핑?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그지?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오, 이거 좋다.
근데 확실히 이런 차들은 짐 실으실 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좋지. 여기다가 뭐 무거운 거 올려가지고 이렇게 싹 집어넣고, 그지? 활용도 측면에서 너무 좋고요. 여러분들 550입니다. 550. 네? 연비 또 21.2km 나오니까 <clears throat> 너무 좋죠? 자, 가성비, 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에 가성비 매물로 준비했습니다. 3008 550이고요. 자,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도어 쪽에 윈도우 버튼 있고요. 접이 부분 있습니다. 시트는 열선 시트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수동 시트 조절, 앞쪽에 전방 센서 에코 버튼 아래쪽에 있고, 핸들 보여주시면은 뭐 핸들 디자인은 그냥 다소 무난합니다. 무난하고 핸들이 좀 커요. 예, 큼지막하고 HUD가 올라가져 있는 거지. HUD가 앞쪽에 HUD까지 뾰종, 네, 올라가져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건 크루즈.
아래쪽에는 크루즈 기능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아, 문루프가 생각보다는 진짜 좀 느낌이 좋다.
확실히 차가 좀 더 길어서 2008보다 훨씬 긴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괜찮다 진짜. 자, 블랙박스 있고요. 자, 그리고 아래쪽에는 뭐 디스플레이나 이런 건 없어요, 여러분들. 예, 왜냐면 금액이 550이잖아요. 예. 뭐 이거 달아도 돼요. 예, 이렇게 달아도 되고, 도어 락 잠금 장치, 비상등, 헤드업 이렇게 끌 수도 있네요. 이렇게 버튼식으로, 예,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이제 에어컨 버튼, 오토 에어컨입니다. 올라가져 있고, CD 플레이어 다 있고, 전자 파킹 있고, 주행 타입은 이제 이렇게 네 가지 타입으로, 예. 그리고 여기에 이게 손잡이가 있네.
아반떼처럼.
약간 운전석 위주로, 그치, 세팅을 해놓은 것 같아.
네.
그러니까 여기 조수석은 건들지 말아라. 넌 앉아만 있어라. 이런 느낌이야, 그치? 그래서 또 독립적으로. 자, 아무튼요, 여러분들. 근데 금액이 딱 5장 반, 예. 550입니다. 550에서. 연비야 뭐 기깔나게 나오고, 예. 5만원 정도 넣으시면은 당분간은, 예, 이렇게 주유비 걱정 없이 탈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푸조 3008 준비했고요. 금액 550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모델은요, 푸조의 3008이라는 모델을 준비했고요. 금액은 550. 자, 전액 할부 탁송거래 가능합니다. 그 밖에 매물이 궁금하다면 여러분 어디 가셔야 돼요? 네이버에 중고차 썸타다 많은 검색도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썸타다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